나는 누구일까요? 갑자기 무슨 뜬금없는 질문이냐고요? 사실 이 질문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중요하고 특히 시니어 시기에는 더욱 깊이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 질문입니다. 오늘은 이 질문을 함께 풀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마음 지금부터가 진짜 감정건강연구소입니다. 우리는 평생을 역할로 살아왔습니다. 누군가를 처음 만나면 이렇게 소개하죠. 저는 누구의 엄마입니다. 저는 누구의 딸입니다. 저는 어디서 일하는 누구입니다. 직업으로, 가족 관계로, 사회적 위치로 나를 설명합니다. 그리고 그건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우리는 관계 속에서 살아가니까요. 문제는 이 역할들이 너무 익숙해지면 역할이 곧 나 자신이라고 착각하게 된다는 겁니다. 나는 엄마야. 나는 직장인이야. 나는 누구의 배우자야. 역할이 나의 정체성이 되어버린 거죠. 그런데 어느 날 이런 순간들이 찾아옵니다. 아이가 자라서 집을 떠나고요. 직장에서 은퇴를 하고요. 배우자와 이별하거나 사별합니다. 그때 우리는 혼란스러워지죠. 이제 나는 뭐지? 내가 누구지? 나는 평생 엄마로 살았는데 아이가 떠나면 나는 누구인가요? 평생 직장에서 부장님으로 불렸는데 은퇴하면 나는 누구인가요? 심리학에서는 이런 상태를 정체성 위기라고 부릅니다. 역할이 사라졌을 때 나라는 존재가 함께 사라진 것 같은 느낌. 이건 단순히 쓸쓸함의 문제가 아닙니다. 존재의 공허함입니다. 심리학자 칼 로저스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진정한 자아는 역할이 아니라 존재에서 나온다. 무슨 뜻일까요? 우리의 정체성을 무엇을 하느냐가 아니라 어떤 존재냐로 봐야 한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 볼게요. 엄마라는 역할은 아이를 돌보고 밥을 해주고 걱정해주는 행동입니다. 하지만 당신이라는 존재는 따뜻한 사람, 인내심 있는 사람, 사랑할 줄 아는 사람, 그런 본질적 특성입니다. 역할은 바뀔 수 있어도 본질은 변하지 않습니다. 아이가 떠나도 당신은 여전히 따뜻한 사람입니다. 은퇴해도 당신은 여전히 성실한 사람입니다. 역할이 정체성의 전부가 되면 역할이 사라질 때 나도 사라진 것 같지만 본질이 정체성의 중심이 되면 어떤 변화 속에서도 나는 흔들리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오늘부터라도 자신을 소개할 때 역할이 아닌 존재의 언어로 말해보세요. 나는 엄마야 대신 나는 사람을 돌보는 걸 좋아하는 사람이야. 나는 교사였어 대신 나는 누군가를 가르치고 성장시키는 걸 즐기는 사람이야. 나는 누구의 배우자야 대신 나는 관계 속에서 사랑을 나누는 사람이야. 이렇게 바꿔 말하는 순간 역할은 내가 하는 일일 뿐 나 자신은 아니라는 걸 깨닫게 됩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건 이 세상에 단 한 사람, 똑같은 사람이 없는 나라는 존재, 그 자체로 이미 가치가 있다는 사실입니다. 시니어 시기에 이 질문이 특히 중요한 이유가 있습니다. 이 시기는 많은 역할을 내려놓는 때입니다. 직장에서 은퇴하고 아이들이 독립하고 사회적 관계가 줄어들고 때로는 사랑하는 사람과 이별하기도 하죠. 그래서 많은 분들이 나는 이제 쓸모없어졌어. 내 인생은 끝났어. 이렇게 생각하십니다. 하지만 그건 사실이 아닙니다. 역할이 사라진 게 아니라 역할에서 자유로워진 거죠. 이제는 누군가를 위해서가 아니라 나를 위해 살 수 있는 시간입니다. 역할이 아닌 존재로서의 나를 온전히 들여다볼 수 있는 시간입니다. 오늘은 잠깐만 나의 역할을 내려놓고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 나는 누구인가? 당신은 누군가의 엄마이기 전에, 누군가의 배우자이기 전에 한 사람의 나입니다. 그 자체로 충분히 가치 있는 존재입니다. 함께 성장하는 이 시간이 의미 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동행해주세요. 여러분의 마음 이야기 댓글로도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